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멘.
오늘 우리 유인물 한번 나눠드렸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오늘은 우리가 계속 정리를 해야 됩니다. 계속 연결을 해야 됩니다. 인간관계, 우리가 하나님께 큰 죄 용서받았습니다. 용서받은 자, 또 인간의 잘못에 대하여, 허물에 대하여 우리가 용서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용서도 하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화해도 하고 또 축복도 하고, 그래서 인간관계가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바람직한 인간관계를 위해서 어, 자, 어떻게 하면 되는가? 자, 로마서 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묵상합니다. 자, 장납을 보십시오. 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은 몸의 면역력이 조금씩 조금씩 약해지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아, 나는 뭐 천년 만년 살 것이다. 아, 뭐 그런, 어, 그런 마음도 큰 수술을 한번 한다라든지 몸의 기력이 자꾸 떨어지면은, 어, 이제 그런 마음도 결심도 하나둘 흐트러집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좀 몸을 건강하게 유지를 해 나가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은 이제 면역력이 약해져서 암이 하나 둘씩 이렇게 생기잖아요. 근데 이 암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요. 이 암세포가 아, 좋아하는 몸의 취향이 있답니다. 이 암이 좋아하는 몸의 취향, 뭔지 모르죠? 예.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 몸속에 단 것, 단 거 있잖아. 설탕 이런 거. 단 것이 들어가면 암이 그래 좋아하는 거야. 아, 내, 내가 집을 지을 수 있는 좋은 절호의 환경이구나. 다, 단 거. 우리 친구들 단 거 좋아하잖아, 그죠? 단 거. 단 거를 좋아하면은 면역력이 자꾸 허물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아, 이제 암세포가 전에는 꼼짝을 못했는데, 아유, 내가 서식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구나. 두 번째가 뭐냐면은, 뭐 그러지는 않겠지만은 상한 거, 상한 거를 뭐, 아, 이 아까워가지고 냉장고에 한 석 달 전에 여놨는 거, 넉 달 전에, 육 개월 전에 여놨는 거, 막 그런 거 가지고 막 먹으려 아까워서 막 먹는단 말입니다. 그런 거, 그런 게 뭐냐, 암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어른 집에 한 번씩 가면은 어른이 가만히 있어. 먹으라고 자꾸 주는 거라. 한 번은 뭘 주는데 소고기를 줘요. 아유, 드셔야죠. 그 소고기하고 또 뭐 동태인가 그걸 주는데 보니까 상해가지고 <laughs> 아까워가지고 이게. 그래, 그런 거 우리가 뭐 모르고 이렇게 아까워서 먹는단 말입니다.
이 상한 거, 상한 또 이제 암이 어떤 걸 좋아하느냐면은 찬 거, 우리 몸을 차게 만들어 버리면은 암이 그리 좋아하는 거예요. 자, 우리 몸 평균 얼마입니까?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잖아요. 일 도 딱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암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절호의 찬스. 내가 서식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그래서 몸을 자꾸 데피나는 거예요. 운동을 하든지 뭐 난로 가까이 있든지 몸을 자꾸 데피나가요. 예, 데피나가요. 그 다음 또 하나 뭐냐? 몸이 가만히 있으면은 암이 또 좋아한대. 어떻게 하든지 자꾸 움직이래, 자꾸만. 예? 찬송하면서도 손뼉을 치든지 머리를 끌든지 자꾸 움직이라는 거예요. 예? 가만히 있으면 암이 절호의 찬스구나. 아이고, 서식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구나. 요 네 가지, 네 가지가 암이 가장 그 잘 발생한대요. 예, 그럼 우리는 거꾸로 하면 돼요. 거꾸로. 거꾸로 단 거를 멀리하고 상한 거 멀리하고 찬 거 멀리하고 더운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몸을 자꾸 움직여 나가면은 그러면은 노후가 뭐냐? 그래도 고생 안 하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할렐루야. 자, 이처럼, 이처럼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이제 적용을 하는 거예요. 인간관계 속에서 쓸데없는 것 가지고 우리가 잠 못 이루는 밤이 참 많단 말입니다. 그 쓸데없는 것, 예, 이 이제 우리가 잠 못 이루는 밤이 아니라 서로 간에 좋은 관계가 되도록, 어, 용서까지 갈 것도 없어요. 용서하고 나서 화목하고 정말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 이, 그, 그게 인간관계인데, 자, 그게 이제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은, 자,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렇게 쭉 가는데 마지막에는 보면은 여기는 안 나옵니다. 할, 내일 합니다. 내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화목하라. 화목에까지 쭉 가야 되는데 화목에까지 가는 요소가 몇 계단이 뭐냐? 자, 그게 이제 유인물입니다. 유인물. 첫 번째, 축복하라. 축복하라. 웃는 낯에 침 못 뱉습니다. 축복하라. 동고동락하라. 저 사람 어려울 때 내가 찾아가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즐거워하고, 남이 뭐 이렇게 좋은 일 있으면은 우리는 배가 아파가지고 막 그, 그러, 그런단 말입니다. 배가 아파가지고 야야 빨리 가스명수 사오느라 하고, 예? 남이 잘 될 때 또 좋아하고 축복해주고, 그 다음 마음을 같이 하라. 마음을 같이 하라. 마음, 마음을 같이 하라. 자, 어, 각 부서에 또 위원장이 이제 에, 심사숙고해서, 자, 이번에 에, 우리가 바자회를 하는데 고추가 어떻습니까? 뭐 고춧가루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이게 그렇게 죄 짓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고춧가루 합시다. 예? 좀 밀어줘야 돼. 다 밀어줘야지. 그걸 가지고 꼭, 꼭 이렇게 고춧가루를 해야 되나? 그럼 대안이 뭐냐? 대안은 말도 안 해. 그러지 말고, 아, 어느 정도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내렸다. 그러면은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밀어주고 도와주는 분위기, 마음을 하나로 다 모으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마음 딱 모으면은 소도 때려잡습니다. 이게 소도 때려잡아요. 그 마음을 자꾸 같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늘 네 번째, 자, 내일은 다섯 번째. 자, 본문하고 조금 매치가 안 되는데 오늘 네 번째, 겸손하라. 겸손하라. 인간관계에서 겸손할 때에 우리가 용서도 화해도 축복도 쭉 이루어진다. 겸손하라. 자, 보고 계십니까? 예. 자, 십육 절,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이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겸손하라는 말씀입니다. 겸손이 좋은 인간관계를 맺게 해줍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며 상대방을 인정하고 높이는 욕심 없는 마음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봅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며 상대방을 인정하고 높이는 욕심 없는 마음 상태를 말합니다. 인간, 휴먼, 인간과 겸손, humble, humble의 어원은 흙, humus입니다. 인간과 겸손의 어원은 흙, 흙입니다. 흙. 인간은 흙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우리 육체는 흙으로부터 나왔습니다. 흙의 성질은, 흙의 성질은 높은 데 올라가지 않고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맞습니까? 예. 흙의 성질은 높은 데 올라가지 않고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흙 한 줌을 들고 공중으로 뿌리면 조금 후에는 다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겸손이 이와 같습니다. 겸손은 높은 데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흙처럼 낮은 데 처하는 것을 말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물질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오야가 주인입니다. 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박사학위를 몇 개나 가졌다고 하더라도 제가 아는 지식은 해변가에 모래 한 줌밖에 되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자, 돈이 많든지 지식이 많든지 우리는 좀 자꾸 겸손해야 되겠다. 자, 그 밑에 겸손은 실력이 없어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실력이 없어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실력은 있되 사람들을 대하는 자세가 종처럼 섬기는 것이 겸손입니다. 실력은 있되, 실력은 있되. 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바로 예수님의 경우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 육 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팔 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예수님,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 성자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 제이 위 하나님 성자 예수님께서 원, 원래 근본은 제이 위 하나님, 하나님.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우리 사람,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종의 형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값 치르시기 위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모습, 겸손입니다. 자, 그 밑에 인간관계에서 교만하고 잘난 체하고 모르면서 아는 체하는 만큼 꼴불견이 없습니다. 자, 장납을 보십시오. 어, 한 오래전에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왕따를 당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회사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왕따를 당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있는데 그 중에 일 위가 있대. 일 위. 일 위가 누구냐? 잘난 체하는 사람이라. 일 위가. 간혹 가다가 뭐 이게 학교 폭력이라든지 그런 좀 불미스러운 일들이 뭐 좀 이래 몸이 불편한 애들 괴롭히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높은, 더 높은 수위를 차지하는 것이 뭐냐? 이 잘난 체하는 애들, 교만한 애들, 이 왕따를 돌린대. 왕따. 예. 세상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그렇지만 세상도 교만한 사람 싫어하는 거예요. 자, 계속 봅니다. 인간관계를 잘 맺지 못하는 원인 가운데 하나가 겸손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겸손하면 사람들이 마음이 편해 가까이 하기가 쉽습니다. 톨스토이, 러시아의 대문호죠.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겸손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람의 마음을 이끈다. 뭔가 이게 매력이 있다는 거예요. 매력. 아, 저 사람한테 왠지 다가가고 싶다. 뭔가 저 사람이, 저 사람은 뭔가, 어, 뭐 끄는 그런 매력이 있다. 그게 뭐냐면은 톨스토이가 봤을 때 겸손이더라는 겸손. 자, 겸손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잠언 삼 장 삼십사 절 우리 같이 합니다. 시작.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예, 진실로 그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우리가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기를 원합니까? 그죠? 기도할 때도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어, 은혜 충만케, 성령 충만케 얼마나 많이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가 주겠는데, 자, 어떤 사람한테 은혜를 주느냐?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준다. 할렐루야. 자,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인적으로 봐야 합니다. 통합적으로 봐야 됩니다. 교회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 신령한 체험이라든지 기도 응답이라든지 치유라든지 이것도 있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할 때도 뭔가 형통해야 되겠고 평탄해야 되겠고 뭔가 맺혀 있는 것이 풀려져야 되겠고, 이것이 뭐냐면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에서도 은혜 베푸시고 교회 바깥에서도 은혜 베푸시는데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느냐? 겸손한 자에게. 할렐루야. 자, 계속 봅니다. 밑에서 둘째 줄, 겸손의 어원이 흙이라 했, 그랬습니다. 흙은 나무의 뿌리를 감싸면서 나무에게 갖가지 영양분을 공급해 줍니다. 다시 봅니다. 흙은 나무의 뿌리를 감싸면서 나무에게 갖가지 영양분을 공급해 줍니다. 맞죠? 자, 넘어갑니다. 겸손은 은혜의 흙덩어리입니다. 아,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이 은혜의 흙덩어리, 흙덩어리가 바로 겸손이라. 그 나무는 결국 우리 인생이, 우리 인생, 우리 인생이 뭔가 이 뿌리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그 영양이 흙으로부터 나오잖아요. 그래서 겸손이라고 하는 흙덩어리로부터 우리 인생의 나무가 이제 영양을 공급받기 때문에 겸손이 또 이렇게 좋다. 자, 둘째 줄입니다.
우리 인생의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것이 겸손이라는 은혜의 흙덩어리인 것입니다. 겸손해야 온갖 은혜의 영양분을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네. 자, 시편 십 편 십칠 절 우리 같이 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자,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누구의 소원을 들어주시느냐 그랬을 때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아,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는데 특별히 겸손한 사람의 기도를, 소원을 들어주시는구나. 우리 소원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죠? 자, 하나님, 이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시는구나. 자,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 같이 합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자, 이 말씀은 뭐냐면은 여러분 이렇게 한번 이해해 보십시오. 자, 내가 이제 산에 등산을 갔습니다. 올라갈 때는 그래도 덜 위험합니다. 그렇죠? 등산을 안 해보셨네. 예. 올라갈 때는 조금 그래도 덜 위험합니다. 내려올 때 위험합니다. 등산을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그래서 어, 등산하는 사람들은 스틱을 준비합니다. 스틱, 짝대기 두 개 딱 스키 타는, 타듯이 두 개 딱 준비하면은 힘도 훨씬 덜 받아요. 힘도, 예, 가볍게. 예. 내려올 때 쫄뚝 미끄러질 때 있잖아요. 쫄뚝 미끄러질 때 그때 잽싸게 딱 잡아주는 어, 옆에 예, 동료가 있다라든지 그러면은 다치는 일이 없습니다. 네. 어, 우리 전에 어, 저희 교회에 계셨던 강명희 목사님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 산에 갔다가 내, 내려오다가 막 쫄뚝 미끄러져 가지고 발을 부러, 부러져 가지고 그리고 고생했대요. 예. 자, 우리 인생을 어떻게 보면은 얼음 바닥을 걷는 것하고 비슷합니다. 예. 살금살금 걷는다 하다가도 어느 순간 파다닥 나자빠진단 말입니다. 그때 누군가가 딱 잡아주는데, 하나님께서 잡아주시는데 누구를 잡아주시느냐 했을 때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자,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 제가 다시 봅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넘어지지 않게 우리를 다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자꾸 겸손을 배워야 돼요. 오늘 설교 듣고 나서는 한 시간은 겸손해질 것 같아. 겸손, 겸손만, 겸손. 근데 이제 또 지나고 나면 우리가 말씀을 잊어버려요. 그러면은 내 본성대로 막 나오는 거예요. 뭐 내 본성대로. 자, 그럴 때 우리가 말, 묵상이 왜 필요하느냐? 아, 오늘 들은 말씀 겸손해야지. 자존심이 막 상할 때도 있습니다. 아, 그 나를 좀 누구를 떨어야지. 이거 이제 겸손의 길로 하나 둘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 예수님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인간의 성질로서는 저 하늘에 천군천사 동원해가지고 이 인간들, 말도 안 듣는 인간들, 어, 막 뭐 불비락을 내리면 좋겠는데 그건 우리 인간의 생각이고, 그런 마음도 예수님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도 다 누구를 때리면서, 예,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겸손, 내 겸손이 되도록. 자, 잠언 십일 장 이 절 같이 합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하, 하나님께서 은혜도 주시고 소원도 들어주시고 겸손한 자들 미끄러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기도 하고, 또 겸손한 자에게 뭘 주시느냐? 지혜가 있도록 해주신다. 지혜가. 아, 이거 겸손이 이게 보기보다 엄청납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이런 건 뭐 겸손, 이거는 뭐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아, 겸손이 보기보다 어마어마하게 큰 축복이구나. 자, 잠언 십오 장 삼십삼 절 같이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자, 겸손은 존귀. 저 사람이 존경을 받고 귀하게 쓰임을 받는 거예요. 이 존귀의 길잡이가 뭐가 되느냐? 그게 바로 겸손이다. 자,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우리가 좋아하는 게 또 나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같이 합니다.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 겸손하고 여호와를 경외함, 하나님 잘 섬김의 그 보상, 하나님께서 어, 보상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육이오 참전 용사, 또 저기 저 베트남 참전 용사들 어떻게 합니까? 국가에서 원호 대상자 해가지고 보훈 대상자 해가지고 보상해 주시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한테 뭔가 보상을 해주시는데 누구한테 보상을 해주시느냐? 겸손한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보상을 주셔요. 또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한테 보상을 해주시는데 뭘로 보상을 해주시느냐? 우리가 좋아하는 재물이 있어요. 재물. 재물과 영광과 생명. 여기서 생명은 건강을 말합니다. 건강, 건강. 예. 재물. 아, 이게 재물이, 이 겸손의 결과가 이 재물을 주시는구나. 재물. 자, 그 다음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입니다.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젊은 사람들은 연세 드신 분들, 어른들 말을 안 들어요. 그리고 막 어른들한테 막 떠받는 거를 그거를 또 자랑이라고 막 밖에 나가서 떠벌려요. 철들면 그게 얼마나 부끄러운 짓인가. 철들면 아는데 또 철도 들지도 않아. 예? 여러분, 우리가 어른을 공, 공경해야 됩니다. 어른. 자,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자, 순종하는 것도 뭐냐면은, 아, 장로님이, 여기서 말하는 장로님은 목사 장로 같이 들어갑니다. 같이, 같이. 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그 말 안 듣는 거는 결국 뭐냐? 겸손이 아니라 교만이 들어가 있어서 말을 안 들어요, 이게. 예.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으로, 겸손의 허리띠로 다 묶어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해요? 대적하시되. 멀리하는 게 아니고, 멀리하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대적, 대적은 군사용어입니다. 군사용어. 어? 주적이 어디냐? 주적이 북한이냐? 북한, 북한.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적, 대적이 누구냐? 교만한 자. 그만큼 하나님 싫어하십니다. 천사가 마귀가 되었습니다. 뭐 때문에 마귀가 되었습니까? 바로 교만 때문에 천사도 마귀가 되었습니다. 예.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같이 합니다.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 참 겸손하니까 하나님 너무너무 많이 주시는구나. 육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할렐루야. 자, 다시 이제 다시 앞면으로 다시 오십시오. 자, 그리스도인의 바람직한 인간관계. 그게 참 신앙은 좋은데 인간관계가 이게 늘 틀어져 가지고 원수가, 원수가 안 생겨야 되는데 원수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예, 그게 뭐냐면은 인간관계가 틀어져서 그렇다. 그러면은 그 틀어진 인간관계, 갈등, 어, 이런 인간관계, 이걸 하나 둘 풀어야 돼요. 땅의 것이 풀려져야 하늘의 것도 풀려지는데, 자, 이 이제 용서하고 또 화해하는 그런 좋은 그런 인간관계, 첫 번째 축복하라. 이 번째, 두 번째 동고동락하라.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같이 이렇게 안타까워하고, 기쁜 일이 있을 때 같이 즐거워해주고 그렇게 해라. 세 번째, 마음을 같이 하라. 죄 짓는 거 아닌 이상 다 좀 협력을 해라. 협력해라. 그 다음 겸손하라. 겸손하라. 그 다음 다섯 번째가 선한 일을 도모하라. 요걸 가지고 뭐냐, 십팔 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둘, 우리가 용서받은 몸, 우리 또, 우리 또한 용서하면서 화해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뭘로 만들어 나가야 되느냐? 천국으로 하나 둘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뭐냐? 가나안 정복하고 있는 우리는 군인입니다.
예. 열두 지파 가운데 이 가나안을 그탄하게 정복한 그런 지파도 있었는데 충분히 정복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복이 안 돼가지고 이리저리 쫓겨다니는 그런 지파도 있었어요. 자, 우리가 이, 어, 다섯 가지 요소를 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천국으로 하나 둘씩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